안녕하세요. 긴꼬발리 아구 있입니다 오늘 발리 최고 높은 산, 아궁산 등산하려고 하는데, 아, 12월 달에 작년 12월 달에 한번 갔다 왔어요. 그런데 그때는 짧은 코스로 올라가는데, 이번에는 긴 코스로 올라갈 생각이 있어요. 이번 아궁등산은 산 아래 마을, 덜룽 무아나라는 마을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함께 등산할 팀원이열명명이에요 살아가면서 이삶면서아가면서이 삶을 시이 삶을 살아명면서이삶이고 나머지 사람들이 처음 만나가 분들. 그 중에는 아이가5세인아도이요 작년 12월 달에 갔다 왔던 코스는 해발 3,031m이고 여기서 올라가면 가장 높은 정상까지 올라갈 수는 있는데요 해발 3,140m입니다 해발 3 1리0 m 입니다 하궁산, 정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코스는 세 군데가 있는데요. 여기가 가장 제컨에 생긴 코시고 가장 어렵대요. 등반한지두 <laughs> <laughs> 시간 정도 지났을 때, 55세인 아저씨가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게 돼요. 친구 한 명이 아저씨를 도와 같이 해산하고 말았네요. 이 코스로는 사람들이 잘 모르고 많이 안 올라가니까 길도 잘안 보이고 가끔 우커쳐 있는 나뭇가지들도 자르면서 올라가야 해요. 짐 때문에 많이 무거우니까 15분 정도 걷다가 쉬고 또 15분 정도 걷다가 쉬고 그렇게 15분마다 쉬어야 해요. 저희는 11시, 지금 6시, 15시, 7시, 15분에 캔디아에 왔습니다. 제 배낭에 뭐가 들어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참바 작은 가방과 갈라입을옷이 작은 가방은 내일 아침에 산꼭대기에갈때 가져갈 거고요 요리 도구 샌드 가장 무거운 것은 이물비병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슬리핑백이에요 이렇게 가져왔어요 저희 캠핑 장소는 해발 2300m입니다. 저희가 가방을 정리를 하고, 텐트를 설치하고 나서 저녁 식사를 했는데, 배가 많이 고프니까 밥이 쿨 cool 맛이었어요. 아주 맛있게 먹었네요. 내일은 아주 일찍 일어나야 하니까 일찍 자야 돼요. 내일 새벽 2시 반에 출발 예정이에요. 준. 에 일어나서 커피도 마시고 간단한 요기로 상도 먹고 이제 다시 올라갈 준비를 다 했어요. 루아. s e b e n t a i 2시 50분인데, 산컵 대기에 갈 거예요. 여기서 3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Kita dari sana tadi men yes. itu kalau kita dari penghubungan kita langsung mudah di atas itu untuk berjalan masih ada 이가 아, 2시 50분에 출발해서 8시 30분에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어요. 여기 정상은 바람도 세고 날씨가 너무 춥네요. 높이 올라오니까 마리섬 전체가 잘 보입니다. <목소리> 약 30분 정도 쉬었다가 멋진 사진도 찍고 저희는 다시 하산합니다. 얼마나 왔고? 그리고 아궁산에 오려면 체력도 잘 준비해야 하지만 마음도 준비 잘 해야 해요. 우리는 자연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자연 앞에서는 항상 겸손해야 되고 항상 조심스럽게 행동을 해야 됩니다. Jadi buat kalian mau kesini, ya latih mental dulu lah. Yang bernyali? ya benar banget. Ini tinggi banget. Sudah dari sana. Nyalinya setidaknya uh, oh, jam perlu belas Amu munjeb opsi, amu sagu opsi, jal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